경험 없는 아가씨의 퀘스트 하러 가죠. 아니, 진짜. 가입을 하고 찾아달라 그러면 누가 안 찾아주나. 오히려 더 열심히 찾아야지좋아 올리려고. 이런 경우엔 사기가 싫어. 아니, 타고 얘기하네 뭐, 강요 안 한다고. 응, 지금 가려고거매너선에르지않으니뭐 Sam. 뭐? Find the missing cargo. it looks like someone's carrying it around. 그래, 다 조져버릴게. 음. 개아픈데? 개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너무 개운이신데요? 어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 나는... 이게 나을 거야. 애들이 이제 오잖아? 오면 오면 뵐게 아쟤 있다 아니 안에 있잖아 개활지로 가면 저는 개싸워야 되잖아 개 처맞게 응, 안 좋아 오히려 한번더 이길 수 있어 다 잠깐 좀 드래곤 했네. 맞지? 내렸어? 죽었냐? 아니지? 멀리서 소너들이 있을 거라고. 가가 안 나오게 잘 숨어 있어. 얼마나 그래? 되게 열심히 올라온다 더올라 한간만 더안 올라올거야? 그래서 멈출거야? 어? 너 어디까지 가냐? 어쉣 나를 잡고싶으면 직접 몰라오시든가응 저렇게 케어나서 어 해요? 두마리네 기절한거지? 머리 잘맞추면 기절이네 이거? 어? 에이 다시 안나온다 중한 놈있지 어디까지 가니? 이거 빨리 킥해야돼 임마 오케이 올클리어 아까 뭐 들고다니는 애가 있는거 같다 라고 했었는데 여딨네 카메라 가정할 거 있나? 사나긴 거 있네요? 딱히 가정할 거 <laughs> 얘네 차 되게 오랜만에 타본다. 리얼 차. 거의 한열몇 시간 만인 것 같은데요? 한 열다섯 시간? 맞는 거야. 내가 어느 순간부터는 쭉 저것만 탔잖아요. 그 내가 만들 수 있던 트 갑자기 음악 되게 자주 나오나? 이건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배터리 소진 중? 벌써? 하, 씨. 맞아. 이래서 내가 얘네 차안 타기 시작했어. 너무, 너무 배터리가 빨리 달아. 그죠? 되게 답답했어, 여기. 숨 막히지, 좀욱 멈추겠네. 쭈전숨시다지숨막코앞까지 와서 멈췄으니까 지숨막 프레자 일리 익스프레스 왔다. 임마, 내 아버지 카메라 가져왔어. 가입이나 해, 빨리 고마우면 가입하시라고요. 열받게 하지 말고. 별3 개는 해주지. 아쉽네. 응? 뭐야? 엄마야? 어, 피 많이 튀었다. 잠시만 여기서 서브가 더 있는거죠? 와... 그래 우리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야너 진짜 오랜만이다 you added the photographer's shelter to the network, along with her father's research materials. Anyway, my lab still doesn't have a high-speed chiral connection, but I was able to check one of the images against a database at HQ. Based on my preliminary calculations, and the photographic and documentary evidence in our archives, I would estimate the paintings to be in the region of years If not, 동굴 벽화 같은 건가? 어? 저게 BT라고? 아 그걸 그렇게 연결하네? Scientists refer to the largest known mass extinction, but there have, of course, been many. What if the artists were trying to document one such event, that of their own extinction? It would be the first record in Earth's history of a death stranding. And it would also lend credence to my theories. The sooner you come and connect me to the network, the sooner we'll know. Just imagine the mysteries we'll be able to solve. I'll be waiting sir. 스트데밍스트 f i 이다 점점 데드맨한테 비 b t 아 b n t 래 b b 뺏기는 것 같죠? 뭐지? 약간 엔티 느낌 나는데? 찝찝한데? 되게 찝찝한데? 음. 와우 고물상 미쳤나? 저걸 어떻게 가? 아 근데 이 산을 가로지를수 있게 짐 라인 설치하면 진짜 시간 단축 대박일 텐데. 와 탐난다 약간. 솔직히 탐난. 상태를 봐서는 모르겠는데 누가 설치해놨는지 아닌지 음사나게한테 가는 건할수 있긴 한데 됐어요 일반 의뢰 너무 하면 결국 적어 못해 아무것도 못해 라이언 쇼건 비살상 핵무기구나 어 일단 갑시다 너 어디로 가야돼? 그래. 일단 도 라는 오 겠는데. 이거 밖으로 나가야 돼? 에라이 씨. 다른 구조물? 뭐뭐설치해아 <laughs> 감시탑 씨. 가자. 중간 지점이 또어딜까요 네, 오늘은 찜라인 설치 조금 더 해서 저기랑 연결해 놓고 사진작가랑. 그 다음에 다음 쾌 받는 곳에서 멈춰야 될것 같아요. 음. 출근해야죠, 또. 아. 크게 안 되네. 아 맞어. 근데 나 쾌바들 어디 가야 되는 거야? 그걸 모르는데 내려야 할수 있겠다. 잠시 내리자. 산악인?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사나기는 왜또사나긴한테가 가야... 아, 사나긴 옆에도 아직 안 밝힌데 하나 있지? 하... 아, 땀에 참대단하구만 대단해. 금방 가겠죠? 국도건설은 이상하게 되게 많은 분들이 가르쳐주는데 짚라인 건설을 제법 게할수 있는 요 사실 지금도 이해가 안 되네요 왜 국도건설을 이상하게 까죠 아니면 힘서 아니면 이 게임을 하시면서 국토 건설을 하려고 딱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저런 것도 생각해 볼수 있겠다. 국토 건설을 게임 하시는 분도 하고 계신데 너무 지루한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나 하고. 여러 가지 뭐 저희가 경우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국토 건설 영상을 보시는 거. 확실히, 뭐 때문에 보셨는지, 조금 모르겠네. 연결이 위를 살아있다. 아, 그러니까 저 의사 저거 연결한 거 진짜 대박인 거 같다. 어디로든지 저 의사 선생님이 원격으로 Beginning scan. Scanning bridges ID. Verifying ID. Clear. Weapons detected. All weapons you lost will be on. Cargo verified. Thank you. Sam Bridges. She's uh lives even higher up in the clouds. And we're talking straight. She clay. clicking G Clay. l i e n t e e all e n e t e c l 알겠어. 알겠어. 그럼 나중에 내가 받을 때 다시 얘기하자. 지금은 아니야. 어차피 내일 되면 까먹어. <laughs> 제 기억력이 대박이거든요. 다음 날 되면 대체로 중요한 거 까먹어요. 거의 정신 나갔어요, 저는. 이거 막 케이스 상도 반이잖아. 해 줘야 돼. 중요한. 이건 술이 말이 없다, 약간 요런 느낌은. 음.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코울 음료면 결국 그냥 술아니요 근데? 아, 술 가지고 왔다고 대단한 일이라는 거야? 오케이 응 음, 인정 술 좋죠 백팩 데이터? 색깔이네 그래봤자 음, 오늘은 등급 업은 못 했다 자 아, 그럼 이제 슬슬 끄기 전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보.. 와아 <laughs> 어, 극혐 아, 짐라인도 설치 못해 가는 길에 아. 80 k 로 잠깐만, 와씨. 거의 똥맨한데? <laughs> 저쪽으로. 와... 거의 개똥메다인데 이건 여기까지 몇메다 나와? <laughs> 헤에에에문산으로 700메다요? 미친겁니까 지금? 음 졸라 뭐 거의 알료 버킹 시리오스야 <laughs> 이거는 이건 이건 아니지 에이 미쳤다 에지간히 해야지 이씨 개멀다볼수 없죠. 일단 적게 쓰는 오늘의 저는 안 해요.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 미래 에 나한테 맡기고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출근 중이니까요. 다음 번 녹화 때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